자, 두 번째 라운드 결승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. 이 라운드 결승 출발했습니다.
자, 출발 좋았고요.
아, 권혁진 선수 출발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여기는 순위 자체가 그대로 끝까지 유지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근데 여, 어우!
네. 오!
주의구 위험! 일단 김규민이 안정감 있게 일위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. 김영찬 붙어 있고요.
자, 선두권 싸움, 삼, 사 위 싸움 굉장히 치열하게 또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
자, 중위권에서 큰 차량이 한 번의 그 사고는 있었습니다만 상위권에 좀 문제없이 문제가 될 만한 일 번 코너를 일단은 탈출하면서 빠져나왔습니다.
자, 바깥쪽으로 굉장히 크게 그리는 김규민과 김영찬.
네, 역시 이번 아, 서킷도 여덟 개 랩밖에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뭔가 좀 승부를 봐야 되는데, 아, 김영찬 공격적인 주행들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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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를 하고 있죠. 영 점 사 초
자, 김규민. 네.
차이를 한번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고, 일단 삼 위 싸움도 좀 치열한데 권혁진과 박윤호가 좀 붙어있는 상황입니다.
네.
김규민은 그대로 일 위고요.
네.
그러니까 어쨌든 붙으면은 나는 어, 상대편을 거의 뭐 잡아먹을 기세로 올라가고 있는 지금 권혁진 선수라서, 자, 약간의 거리는 있습니다만은 뒤쪽으로 쳐져 있고 일 위 싸움을 만들어내는데요.
네.
아,
자, 김영찬.
자, 김영찬이 side by side 다시 한번 붙어있죠.
아, 그렇죠. 김영찬 선수는 뭐 이럴 게 없죠. 근데
네.
아.
김규민 선수는 조심해야 되는데, 예, 역시나 공격적인 게 성공을 했네요.
공격적인 장면 끝에 뭔가를 얻어내고 싶다라고 얘기했던 김영찬 선수. 자, 인터뷰 이후에 그대로 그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일 위를 얻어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지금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쉽게 내준 듯한 느낌이 좀 있었는데 사실 김규민 입장에서는 지금 김영찬을 이렇게 하는 느낌이 더 날 수도 있거든요. 어차피 알고 있어요. 전 라운드에서 순위가 좀 낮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내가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면서 가는 게 편할 수도 있거든요.
반면에 뭐 김규민 선수는 이번 라운드 다음 라운드 이런 식으로 상위권만 유지만 하면
그렇죠.
그렇죠.
어, 상당히 좀 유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래서 뭐 굳이 욕심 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무리할 필요는 없고 안전하게만 주행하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어, 이 두 선수가 또 일, 이 등을 다투는 거 보면 이게 김영찬, 김규민이지라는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